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하니 건강 유의하시고 마음 편안한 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용인시 원삼면에 건설 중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와 용인 남사읍과 이동읍에 조성 예정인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와 가까운 안성시 양성면 소재 임야 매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경기도 안성시 양성면 소재 자연녹지 지역 및 준보존산지 임야 두 개 필지로 토지 면적은 구천오백이 평방미터 약 이천팔백칠십사 평입니다. 안성 임야 매물의 특징은 공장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로 용도 변경 및 토목공사 등은 매수인이 진행하는 조건입니다. 공장 허가된 안성시 양성면 자연녹지지역 임야 매매가는 삼 점 삼 평방미터 평당 육십만 원으로 협의 가능하며 해당 지역 주변에 공장이 다수 건축되고 있으므로 진입도로 사용이 편리해 보입니다. 공장 허가된 경기도 안성시 자연녹지지역 임야 약 삼천 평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경기 남부지역에서 공장이나 공장지역 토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니즈에 맞는 좋은 토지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하니 건강 유의하시고 마음 편안한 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용인시 원삼면에 건설 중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와 용인 남사읍과 이동읍에 조성 예정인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와 가까운 안성시 양성면 소재 임야 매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경기도 안성시 양성면 소재 자연녹지 지역 및 준보존산지 임야 두 개 필지로 토지 면적은 구천오백이 평방미터 약 이천팔백칠십사 평입니다. 안성 임야 매물의 특징은 공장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로 용도 변경 및 토목공사 등은 매수인이 진행하는 조건입니다. 공장 허가된 안성시 양성면 자연녹지지역 임야 매매가는 삼 점 삼 평방미터 평당 육십만 원으로 협의 가능하며 해당 지역 주변에 공장이 다수 건축되고 있으므로 진입도로 사용이 편리해 보입니다. 공장 허가된 경기도 안성시 자연녹지지역 임야 약 삼천 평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경기 남부지역에서 공장이나 공장지역 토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니즈에 맞는 좋은 토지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